안녕하세요. 서혜리 실장입니다. 그래핀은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할 획기적인 신소재입니다. 그래핀은 구리보다 전기 전도율이 100배 이상 좋고 다이아몬드보다 열이 잘 전달되며 다이아몬드보다도 열 전도율이 2배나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오늘은 그래핀 관련주 그래핀스퀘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그래핀은 차세대 반도체 소재로 사용이 가능하며 전기 전도도가 높은 특성을 이용하여 각종 태양전지의 투명 전극에 이용이 가능, 그 밖에 방열 소재, 센서, 초경량 복합 소재 등에 적용이 가능합니다. 그래핀이 상용화되기 어려운 이유는 고품질 그래핀의 대량 합성 기술과 소재 및 응용 기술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핀스퀘어는 LG전자와 손을 잡고 그래핀 상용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최근 LG전자 소재기술센터와 대면적 그래핀 합성 및 응용기술 공동개발에 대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2012년에 창업한 그래핀스퀘어는 그래핀 기술이 발전하면서 LG전자와 공동으로 그래핀 관련 제품을 개발하는 등 상용화에 가까워지고 있는데요. 특히 전기차 관련 그래핀 부품이 주목하고 있는 분야로 자동차 앞유리용 성에와 서리 제거 장치 등을 2020년 2, 3만 대분 공급을 시장으로 향후 전세계 전기자동차 시장에 쓰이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. 그래핀스퀘어는 고품질 그래핀 대량 생산이 가능한 R2R 기술로 금속 호일 위에 합성된 그래핀을 다양한 표적 기판에 전사해 그래핀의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. 그래핀스퀘어는 2009년 세계 최초로 그래핀의 화학적 합성법을 개발했는데요. 이 기술은 세계 최고 권위의 과학 저널인 네이처지 등에 발표되었습니다. 그래핀스퀘어는 R2R 방법으로 대량 생산하는 공정을 이용하여 휘어지는 디스플레이용 OLED 부품과 차세대 방탄복 소재를 개발하는 데 성공한 바 있으며 글로벌 업체들과 그래핀이 적용된 자동차, 배터리, 반도체 부품을 집중 개발 중입니다. 그래핀스퀘어 장외주식 상담은 서혜리 실장에게 연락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